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레벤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잃어버린 보물 이벤트, 바로 제 옆에 떠다니는 이 작고 귀여운 선령을 얻을 수 있는 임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스트 NPC의 위치는 나루카미 섬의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에게 잃어버린 보물 이벤트로 한몫 단단하게 챙겨줬던 울만이라는 NPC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행자의 도움으로 큰 돈을 벌었지만 다 써버리고는 다시 한몫 단단히 챙기기 위해 이나즈마로 왔다고 말하는 울만은 이곳에서 또 작은 선령을 만났다면서 자신이 선령 체질은 아닐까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고는 봐둔 보물 매장지가 있지만 선령도 자신도 너무 힘들어서 보물을 다 찾기 힘들다고 합니다. 자신을 대신해 철전을 찾아주면 짭짤하게 챙겨준다고 하니 한번 믿어봅시다. 보물 매장지는 하루에 두 곳이 잠금 해제되며 총 14곳의 보물 매장지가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만 보물 찾는 선령을 소환하실 수 있습니다. 선령은 보물이 가까워지면 깜빡이며 소리를 내고 보물이 근처에 있으면 해당 지역으로 날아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생긴 철전이 우리가 찾아야 하는 물건이며 해당 지역의 철전을 전부 찾아내면 그 지역의 탐사가 완료됩니다. 자, 첫 번째 지역은 나루카미 섬 진수의 숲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진입하면 선령을 사용해 보물을 찾으라는 임무가 나타나게 되고 해당 지역을 탐사해 보물을 찾으면 되는 간단한 임무입니다. 저번 이벤트에는 해당 위치에 빛의 기둥이 솟아 있었지만 이번 임무에서는 보물 매장지에 접근하면 보물 찾는 선령이 해당 위치에 날아가서 발굴 지역을 알려주는 메커니즘입니다. 두 번째 지역은 나즈치 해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철전을 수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철전을 수집하다 보면 보물 지도가 나왔다는 알림을 들으셨을 텐데요. 한 지역당 두 개가 나오는 것 같으며 이 지도를 모아 보물이 있는 지역을 찾을 수 있는 미션입니다. 특이한 것은 보물 지도를 다 모으지 않아도 장소를 알면 찾을 수 있다는 점이며 해당 위치에 가면 보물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발판이 있고 이 수수께끼에 대한 단서가 오른쪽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특수 보물은 당연히 이나즈마에 있으며 나루카미 섬의 북쪽 유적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물 지도에서 본 위치가 바로 이곳이죠. 해당 위치에 가면 밀장 근처에 도착했다는 알림이 뜨며 정확히 이곳에서 발굴을 진행하면 발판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수께끼 단서를 보면 네 곳이 파란 것을 볼 수 있으며 발판은 한 번 밟으면 불이 들어오고 다시 밟으면 불이 꺼지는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발판을 잘 밟아서 네 곳에만 불을 켜야 되는 것이죠. 난이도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이벤트에서도 4가지 선령 중에서 딱 하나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령 넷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서 정말 아쉬웠는데 이 이벤트를 다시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바.